5월 28일 온유함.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마음이 온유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미천한 세계에 오신 주님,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낮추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기로 정하신 주님, 사시는 모든 생애 동안 겸손과 온유함의 본을 보이신 주님, 죽기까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 우리도 주의 온유하심을 배우고 따를 수 있게 하소서. 우리도 주의 본을 따라 남을 섬기며 봉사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를 수 있게 하옵소서. 마음이 온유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아버지께서 우리의 온유함 속에 하늘의 유업을 상속받을 터를 만들어 놓으셨으니 이 온유함 잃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누구를 대하더라도 주께 대하듯 하며 누구를 위해서라도 주를 위하듯 하게 하소서.
우리가 무엇을 하더라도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되게 하소서. 우리 삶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